그 얘기는 뭐냐면 굉장히 예민해서 내가 좋을 때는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줘. 인정이 많고 정이 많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. 근데 그거를 혼자 또 끌어안고 속으로 생각을 하고 밤에 또 그거 갖고 또 연구를 하고 <laughs> 이런 분들이 참 많더라고. 이미 삼재가 시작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. 그래서 이 토끼띠 분들은 꼭 진짜 가까운 곳 가셔서 내가 삼재를 미리 풀어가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이제 2024년도도 양력으로 11월이 시작이 됐습니다.
맞아요.
이제 금방 2025년도도 다가올 것 같은데요. 이번에 2025년도 토끼띠 분들 운세 여쭤보려고 하거든요. 좀 어떨까요?
토끼띠 분들 중에 일단은 뭐 정묘생, 을묘, 또 이제 여러 토끼띠들이 있지만 정묘생, 을묘생, 계묘생 분들이 조금 더 집중해서 들으셨으면 좋겠고, 그런데 이 토끼띠 분들은 좀 이렇게 토끼라는 자체가 귀엽잖아요. 이쁘잖아요. 근데 반면에 앙칼진 면이 있습니다. 그 얘기는 뭐냐면 굉장히 예민해서 내가 좋을 때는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줘. 인정이 많고 정이 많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. 근데 나의 기대치, 저 사람한테 내가 이만큼을 줬어. 그러면 저 사람도 나한테 이만큼 줘야 된다는 기대치가 벗어나면 난 인덕이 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 토끼띠 분들이 특히 많아요. 근데 토끼띠 자체가 항상 영상마다 말씀을 드리지만 대체적으로 이렇게 베풀어야 되고 베풀어야 된다는 게 꼭 내 거를 내어줘야 된다라기보다 내가 어떤 기대를 갖지 않고 그냥 주고 계산 없이 주고 어떤 이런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. 근데 그래야 되는 분들이 많아요. 이 토끼띠 분들 특히 개개인 사주에 따라서 더 그런 분들이 있고 덜 그런 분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텐데, 내가 인덕이 없진 않은데 이 2024년도가 내가 인간의 덕이 없고 어떤 입설 구설에 많이 스트레스를 받고 내가 너무 속이 상했다 이런 분들이 참 많아. 그래서 화병처럼 화가 많다 이렇게. 그래서 이게 꼭 배우자하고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 자녀 때문에도 그렇고 또 내 일적인 부분에서 동료라고 하자면 인간관계에서 주변의 인간관계에서도 많이 그렇거든요. 근데 이분들한테 이렇게 가만히 개개인 사주를 보고 또 그 사람의 또 개인 개인 또 환경을 바라보면 좀 기대치가 너무 높더라고. 내가 5개를 줬으니까 저 사람도 나한테 더 안 줘도 되니까 5개는 줘야 돼 라는 <laughs> 기대치. 뭐 예를 들어 3개만 줄 수도 있잖아. 굳이 예를 들어 표현하자면.
그쵸?
세 개만 줘도 그 사람의 상황과 뭐 형편과 그게 꼭 뭐 물질적인 게 아니더라도 그거를 또 고려도 해야 되는데 나는 내 상황에서는 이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5개 줬는데 쟤는 왜 나한테 3개밖에 안 줘? 라고 날 무시하나?
네.
부터 시작해서 그거를 혼자 또 끌어안고 속으로 생각을 하고 밤에 또 그거 갖고 또 연구를 하고 이런 분들이 참 많더라고.
음.
근데 안 그러셨으면 좋겠어. 그러지 말으시고 기대를 하지 말아라 라는 얘기를 2025년도에도 적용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2025년도에는 어떤 기운이 먼저 많이 느껴지냐면 좀 외롭다, 좀 공허하다, 그리고 기대, 사람들에 대한 어떤 기대에 대한 부분 때문에 좀 실망스럽다, 이런 기운이 먼저 많이 느껴져. 하지만 반면에 내가 조금 더 화려하게 빛날 수 있는 어떤 기운이거나 일이 됐던 내가 하고자 하는 어떤 부분에 대해서 빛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의 기운은 또 크게 밝게 들어와요. 그러니까 이분들은 내 일에 집중해라 이 얘기를 먼저 해드리고 싶어. 내가 하고자 하는 일적인 부분에 그게 사업이든 자영업 하시는 부분이든 내가 개인적으로 하시는 일에 계시는 분이든 이분들은 내 일에 집중하다 보면 오히려 내가 이렇게 방향이 틀어져서 좀 더 좋은 방향으로 넘어올 거다 이 얘기를 먼저 해주고 싶어.
어,
정이 많은 분들이다 보니 사람한테 많이 정을 줘서 그게 더 나한테 상처로 돌아온다 이렇게 많이 보이더라고요. 제가 봤을 때는. 특히 이 토끼띠 분들은 이 을묘생 이분들은 내 생일달 2025년도가 이제 내가 생일달이 이제 시작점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면 내 생일달이 예를 들어서 12월 달이라 하더라도 2025년도 12월 달이라 하더라도 나는 2024년도 12월 달에 이미 삼재가 시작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.
네.
그래서 이 토끼띠 분들은 꼭 진짜 가까운 곳 가셔서 내가 삼재를 미리 풀어가고 그래서 인간에 대한 어떤 입설, 구설, 시기 질투 이런 부분에 한 해의 어떤 애군액살이라고 해요.
음,
건강, 뭐 금전적인 부분, 인간적인 관계, 가족적인 어떤 부분, 내가 하고자 하는 어떤 일적인 부분, 이 모든 이 우리가 오복이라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어떤 오복에 대한 부분 역시 그런 부분을 미리 받을 건 받고 없애버릴 건 소멸시켜서 소멸시킬 거는 소멸시키고 가까운 곳에 가셔서 좀 이렇게 미리 풀어낼 건 풀어내고 좀 기도를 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. 그렇게 된다면 이분들은 좀 괜찮다. 또 이미 공덕을 드리고 계시는 분들은 좀 괜찮을 거니 좀 기다려 보셔라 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, 이 배우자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 토끼띠 분들은 배우자분 궁이 약한 분들은 아주 약해요. 약하다라는 건 뭐냐면 첫 단추에 대한 부분에 좀 많이 좌우지가 많이 되는 분들이 많아. 일찍 결혼하셨 다면 첫 단추에 대한 부분이 나 결혼 잘못해서 내가 이렇게 힘들어 라는 부분이 좀 많이 차지하는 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. 뭐 다 그런 건 아닌데 특히 이 을묘생, 계묘생 분들이 조금 많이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. 하지만 이분들은 기본적으로 내 밭이라고 치자면 내 밭에 금전과 재물은 깔고 있어요. 기본적으로. 그렇게 태어났어. 항상 먹을 복 입을 복은 있다. 내가 정말 부자, 진짜 정말 잘 살고 뭐 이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어느 정도는 내가 살아가는데 금전 때문에 크게 고통받지는 않는다. 이렇게 보이거든. 특히 정묘생, 을묘생, 이 계묘생 분들은 그 시대와 연도와 상관없이 첫 단추에 대한 부분에만 약간 차이는 있지만 그래도 내가 금전, 재복에 대한 부분은 조금 그래도 영향력이 많이 있다. 내 부모, 형제의 어떤 형제까지는 아니더라도 부모, 어떤 내 집안의 어떤 도움이랄까? 이런 영향력, 큰 정말 뭐 상속이라고 해서 물려받는 어떤 큰 재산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일어나는데 그 기반이 좀 단단할 수 있다. 이렇게 보여요. 그러면 이분들은 내가 조금 노력해서 가정을 또 이뤄서 살아가면 좀 밑거름이 이미 갖춰졌기 때문에 더 재물이 쌓이기가 쉽다. 이렇게 볼 수 있지. 우리가 예를 들어서 목표가 1억이야.
음,
그러면 8천까지 모으면 1억 언제 되나 막 이러잖아.
그쵸.
그거하고 똑같고 10억이 목표라면 9억까지 된대. 언제 10억 되나 딱 이런 것처럼 딱 진짜 목표치까지의 어떤 부분에 달성할 수 있는 띠들이 또 이 토끼띠야. 재복이 기본적으로 있습니다. 그래서 2025년도에는 내가 마음먹고 뜻먹은 대로 어떤 이직이나 어떤 장사에 대한 부분이나 내가 개인적으로 하시는 어떤 부분에서도 금전적인 부분은 충분히 따라올 것이다. 이렇게 보이는 거죠. 이 계묘생, 을묘생, 정묘생 이 토끼띠들이 전반적으로 그런데 이 세 분들은 조금 더 집중해서 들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 우리 이런 말 있잖아. 웃으면 복이 와요 라는 말처럼 토끼띠 분들 힘내셔서 항상 웃는 일 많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